아마 아까 영상을 봤던 얘들은 아마 알 거야. 잘 못 발음했지만 카이주를 하고 먼저 할 수 있는데 카이주를 그냥 먼저 하기로 했어. 이것도 막 오래 걸리진 않아. 이것도 소개하는데. 그리고 이게 좀 더 빨리 끝날 것 같다 생각해서 원래 변경됐어. 첫 번째는 얘. 메카드 아, 또 쟤야? 쟤는 몇 번이나 만나는 거야? 하루에 3번 정도 만난다. 아, 맨날 저 어려운 애를 선택한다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부스터 대시가 있어. 이렇게 점프해서 공격할 수 있어. 어? 잠깐만. 어허허허. 이 뭐야 얘. 그냥 빠르게 빠르게 소개해줄게. 얘는 방금 선택했어. 얘는 원래 뜬 애였는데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엔 오메가야. 오메가는 소총을 들고 있고, 오메가는 소총을 들고 있는 메그야. 초록색이 내가 달리는 모션이 너무 멋져. 돌진하는 것도 너무 점프하고 돌진하는 게 너무 멋져. 앞으로 다가가는 모습이야. 야, 이렇게 원거리 공격이, 멀리 있어도 원거리 공격이 가능해. 멀리 있어도 원거리 공격은 가능해. 그래서 빠르게 터치할 수도 있어. 이렇게. 그 다음에 빨리 소개하려면 일단 구성성을 할게. 자, 그 다음은, 아, 미안해. 이 판만 안 할게요. 그 다음에 독수리입니다. 얘는 왜 독수리냐면 그냥 하늘 나고 검 들고 있는 애라서 그래요. 얘는 대시가 없고 그 대신 플라이가 있어요. 어? 하늘에 날아서 계속 이렇게 공격을 누르면, 아니면 이렇게, 이건 얘는 안에 들어가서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공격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가서 공격하는 것도 좋고, 얘가 하늘에 날아서 공격들을 다 피할 수는 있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그거 같은데? 진격의 거인. 하늘에 점프하고, 하늘에 점프하고 싸우는 거.
봐봐, 엄청 빨리 가지? 체력이 8천이었는데 벌써 1000이나 됐어. 와, 벌써 카이주가 죽었어. 완전 대박인걸? 바로 그 다음 얘를 소개해줄게. 아, 투표할 시간이야. 시간이에요. 로보톱 조류를 선택할게요. 그 다음에는 반달. 반달은 미니건을 들고 있는 아주 강력한 메그예요. 얘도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고 돌진도 가능해요. 와, 많이 없구나. 헐, 쟤는 가이강 아니에요? 가이강이다. 가이강이 근데 왜 저렇게 못생겼지? 이렇게 미니건을 들고 있고, 한 발에 300대, 탄약이 300까지 들어있어서 많이 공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멀리서도 공격을 가능해서 점프를 해서 공격을 피하면서 공격하는 것도 좋아요. 공략이 엄청 좋다면 좋아요. 이거는 카이주 공격 시뮬레이션이에요. 하지만 저작권이 갑자기 들어서 삭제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광고가 안 들어왔기 때문이죠. 저도 광고를 들어오게 해주. 세요도 개뿔! 와, 겁나 아파요. 아, 망했네요. 체력 반칸 남았는데 벌써 아직도 살아있어요. 빨리 깎아야 돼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메카고질라예요. 점점 <clears throat> 카이주를 공격하면서 데미지를 많이 주는 사람들을 저렇게 어떤 때는 메카고질라, 어떤 때는 선택할 수 있는 카이주, 고질라가 괴수의 카이주는 고릴라와 같은 괴수들을 말해요. 카이주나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카이주가 아닌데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얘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많이 나오는 얘는 바로 얘예요. 800, 700, 900 사이에서 나와요. 카이주도 만, 1000, 9000, 5000 쭉 사이에서 나와요. 이렇게 계속 공격하다 보면 체력도 깎이고 시간도 깎여요. 아, 시간이 다 깎이면 카이주가 도망쳤습니다 하고 저희가 패배해요. 빨리 공격해요. 오오오. 점프를 하면서 공격하는 것도 좋아요. 밑에 많은, 좀 이따 설명한 얘들도 있어요. 걔들의 이름이 뭔지 스포를 하지 않을게요.
계속 공격해야겠어요. 얘들아 조심해. <clears throat> 어? 어? 얘들은 많이 안 아픈가 봐요. 아, 목이 너무 아파요. <laughs> 에이. 계속 공격을 하다 보면 시간이 벌써 100이 됐어요. 체력도 좀 깎였고 빨리 공격해야겠어요. 아까 들어왔을 때 보시다시피 카이주 파란색 체력 파란색 곧 카이주는 사람이 변신한 거예요. 하지만 시간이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바로 죽어. 제한 시간이 있어요. 시간이 끝나면 죽으면서 다시 맥으로 다시 만까지 도달해야 돼요. 공격하는 와중에도 계속 딴 일을 설명해 줄게요. 으악! 그 다음은 약탈자예요. 얘는 이상하게 매그들보다 달리 입이 있고 망치를 들고 있어요. 슬랩과 공격이 있어요. 슬램은 내려 찍는 거예요. 밑에 또 있네요. 슬램은 이렇게 내려 찍는 거예요. 약탈자는 배신자와 똑같아요. 돌진을 해서 이야 슬램. 저기 우리 팀 고질라가 보여요. 저 고질라는 사람이 변신한 고질라예요. 제발 빨리 와줘라. 제발. 위에서 슬램하는 것도 좋아요. 공격할 때마다 피가 채워지긴 해요. 카이주를 공격할 때마다 피가 채워져요. 근데 이거는 제가 방금 알아낸 거예요. 피가 없었는데 계속 카이주를 공격하다 보니까 피가 생겼어요. 아, 잠깐만요. 왜 아까 3천이 넘었는데 왜 다행이다. 안 돼. 딴 친구가 죽었어요. 제발 빨리, 빨리, 빨리. 카이주를 제가 죽였어요. 야호. 그 다음 예로 또 변신할게요. 아, 뭐지? 스피노사우루스와 저트리오 파괴자가 있어요. 이번엔 slasher를 할게요. 얘는 칼이에요. 얘는 점프를 하고 공격을 하면 많은 자세가 나와요. 점프를 하고 누른 채로 하면 이렇게 공격하고, 점프를 하면 모빌리티 슬래시를 하면 이렇게 내려 찍을 수가 있어요. 빨리 가요. 얘는 닌자처럼 검을 휘둘러요. 와, 아주 멋져요. 우와, 스피노사우루스가 맞나요? 이상한 벌레 같아요.
아, 하지만 체력이 너무, 너무 많이 없어서 빨리 죽어요. 다시 slasher를 선택하고 다시 가요. 헬리콥터가 도움을 주러 왔나봐요. 빨리 공격해야 돼요. 200, 시간이 많이 안 남았어요. 아, 체력이 6만이나 있어요. 근데 조심해서 공격해야겠어요. 우와! 이게 뭐죠? 이야, 이야, 이야. 우와! 얘는 체력이 많이 없어서 추천을 하지 않을게요. 그 다음에는 코어 에이스예요. 얘는 탱크 같은 애예요. AK-47, 아니, 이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얘도 체력이 많이 없어서 추천을 안 할게요. 얘 미사일이 있어요. 여기서 미사일이 발사해서 나가요. 아, 설명할 시간 없어요. 빨리 공격해요. 으악! 미사일! 미사일은 무한으로 발사할 수 있어요. 아! 충전을 해야 돼요! 잠깐만요. 충전 좀 할게요. 이짜, 충전이 됐어요. 아, 5%가 남았어요. 빨리 공격해요. 많이나 남았어요. 빨리, 빨리, 빨리. 아씨, 빨리 공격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 아, 뭐야. 미사일은 무한이에요. 응. 야, 응. 와, 대체 어디 가는 거니? 스피노사우루스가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스피노사우루스가 아닌 이상한 괴수 같아요. 아! 괴수가 맞나? 맞네? 와, 우리가 이겼어요. 이제 영상을 닫도록 할게요. 설명은 이제 다 됐어요. 그럼 빠이.